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매도 잔금날이 있어서 현장에 와봤습니다. 한 2주 만에 매도를 하는 것 같고요. 매도 계약은 사실 잔금을 내기 전에 이미 매도를 하기로 약속을 받았다. 그래서 오늘 잔금날이 있어서 현장에 왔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요거를 낙찰 받고 공유자분들하고 바로 이야기가 됐어요. 이야기가 됐고 안타깝게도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를 본인이 하시려고 하시다가 그 기회를 지나간지를 모르셨다. 그런 상황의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한테 차례가 왔고요. 그래서 빠르게 다시 사겠다. 왜냐면은 요 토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땅값도 비싼 땅이고 워낙 비싼 땅이기 때문에 빠르게 현명하게 판단하신 것 같고요. 제 입장에서도 뭐 큰 욕심 안 부리고 바로 매도를 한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약하러 왔는데 여기 동네가 굉장히 복잡해서 주차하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주차를 하고 조금 늦겠다 말씀드리고 올라가서 매도 계약 이자, 잔금 날이자, 그러니까 딱 한 번도 안 뵈고 오늘 딱 하루 뵈는 거예요. 하루 뵙고 저는 이제 매도하고 exit한다. 그래서 뭐 주삼이 내내 소송만 하고 있는데 이런 물건들도 있다. <laughs> 소송만 하는 게 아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참 이 특수물건은 이게 소송으로 갈지 빠르게 매도가 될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그런 리스크는 안고 투자를 하고 있고, 오늘 잔금날이어서 이제 빠르게 매도 계약서 쓰고, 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빠르게 도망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laughs> 부동산 매도 계약은 항상 빠르게 도망쳐야 된다. 아파트든 뭐든 빠르게 도망치는 게 정답이다 라는 얘기하면서 한번 올라가서 계약서 쓰고 올라와 볼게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좀 늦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마무리하고 빠르게 도망쳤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계약은 <laughs> 무조건 빨리 도망쳐야 된다. <laughs> 있어봤자 좋은 얘기를 드릴 게 없어요. 예, 뭐가 마음에 안 드네, 뭐가 어쩌네 저쩌네 밖에 얘기를 들을 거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도망치는 것이 정답이다. 그래서 오늘도 빠르게 잔금 받고 도망쳤고요. 예.
요렇게 오늘 또 한 건 마무리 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동시에 또 진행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무턱대고 낙찰만 받아서 수습하기도 굉장히 버겁다. 버겁고 대신 주삼이는 어찌됐든 전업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꾸준히 투자를 이어가고 있고, 오늘도 회사 다닐 때 몇 달치의 소득은 이번 한 번으로 또 거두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것들 주삼이 항상 시도하고 있고 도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성과도 내고 있다라는 거 항상 말씀드리고, 지금 오늘 오전에도 그 요건 말고도 지금 나머지 두 건과 관련해서도 또 공유자들하고 협상을 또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원래 좀 쉽게 좀 잘 풀릴 것 같았던 물건은 오히려 지금 상대방이 뭐 맘대로 해봐라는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오히려 뭐 연락도 안 되고 이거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그 물건은 오히려 지금 얘기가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다. 근데 이 특수물건은 항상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예. 그 공유자들의 생각 말도 맨날 바뀌고 점유자들의 말도 맨날 바뀌기 때문에 끝까지 가봐야 결론이 난다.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다. 그런 물건이 많아요. 그리고 또 내가 그렇게 기대를 크게 했다가 또 상대방이 이렇게 말을 바꾸면 그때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데, 그런 것들에 또 묻어내지는, 그러니까 을에 거짓말하는 사람들, 을에 말이 바뀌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한 건 마무리했고, 최근에 제가 좀 요즘 정신이 없습니다. 물건 두 개 지금 매도 한 건 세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세 세팅도 하나 해야 돼서 두 군데 동시에 인테리어도 돌리면서 지금 중간중간 이렇게 특수 물건들도 계속 지금 try하고 낙찰도 받고 임장도 하고 뭐 매도 계약도 하기 때문에 제가 요즘 좀 정신이 없어요. 어디에다 이렇게 오늘 짧게나마 수익 거뒀다라는 영상 남기면서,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참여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 들어가서 또 일할 게 많습니다. 빨리 또 들어가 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